할렐루야. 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하늘의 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은 나의 때, 하나님의 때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여러분 혹시 레고를 좋아하십니까? 아, 레고는요, 우리 아이들을 대상으로 시작된 그런 블록 장난감 회사인데요. 이제는 성인들도 매니아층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레고 시티, 뭐 레고 애니메이션, 뭐 레고 스타워즈, 디즈니 클래식, 뭐 종류도 천차만별이고 가격도 다양합니다. 근데 덩치가 굉장히 큰 것을 조립하려면 어, 며칠이 걸리기도 한다는 것이죠. 어, 저희 집의 아들이 여덟 살 때부터 어, 레고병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병은 레고를 사야 낫는 병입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은 것을 조립을 하다가 점점 큰 레고를 갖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명절에 할아버지 할머니 찬스를 써서 그때 이제 크고 비싼 레고를 선물 받았습니다. 어느 날 이제 큰 레고를 이제 사서 조립을 하려고 했습니다. 레고 스타워즈를 시리즈 중에서 밀레니엄 팔콘이라고 하는 우주선을 조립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렸을 때는 아빠가 이렇게 조립을 같이 해줬는데 초등학생이 되니까 조금 컸다고 옆에서 참견하지 말라고, 잔소리하지 말라고, 내가 다 알아서 맞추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이 스타워즈 우주선은요, 블록이 천삼백 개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보는데 불안한 거예요. 이걸 다 어떻게 조립하나. 저는 조립할 때에 조립 설명서를 보고 꼼꼼하게 만드는 편인데, 우리 아들은 설명서를 쓱 보고 보는지 마는지 용감하게 블록을 자기 마음대로 막 이렇게 끼워 맞추는 거예요. 저래가지고 되겠나, 옆에서 막 불안한데 잔소리는 할 수 없고. 근데 한참 후에 뭔가 잘못됐다 이걸 발견하고 다시 다 부수고 조립을 또 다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꽤 오래 걸렸습니다. 이렇게 제가 옆에서 레고 우주선이 완성되는 것을 지켜보면서 우리 인생과 참 비슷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블록 한 조각 한 조각들이 다 자기 자리에 위치해야 된다는 것이죠.
한 사람 한 사람, 또 시간과 환경, 또 장소, 사건, 이렇게 서로 다른 수많은 조각들이 맞추어지고 인생의 그림이 조금씩 완성되어져 가는 모습과 비슷하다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실제 우리 인생에서는 레고처럼 조립 설명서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 손에는 단지 낱개의 블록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이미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전체 설명서, 마스터 플랜은 하나님만 갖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는 시간이라고 하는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시죠. 시간의 영역 너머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그 한계 속에서 살아갈 때 때를 놓치기도 하고 기회가 있는데 그것을 선용하지 못하기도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 전도서 삼 장 일 절 말씀처럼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시간의 한계 속에 살아가면서 그 때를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시간들을 통제하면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나는 오늘 두 시간 동안 웃고 삼십 분 동안만 슬퍼하도록 하겠다. 그 후에 나는 이런 이런 계획들을 세우겠다. 또 사업 파트너를 만나서 큰 계약을 맺고 성공할 것이다. 뭐 삼 년 후에는, 오 년 후에는 공부를 마치고 어느 직장에 취직할 것이다. 몇 년 후에는 이사해서 제일 큰 집으로 그렇게 옮겨서 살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렇게 진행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시간의 한계 속에서 시간을 주도적으로 붙잡고 그렇게 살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살아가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전도서 말씀을 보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 다 때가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구 절 말씀에서 일하는 자 그 사람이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사에 다 때가 있는데 그 때를 알지 못하니까 수고하는 것, 그것이 무슨 이익이 있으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말씀을 읽으면요, 우리 삶 가운데서 시간을 통제 못하고 살아가니까 얼마나 허무한가, 이익을 내지 못하고 그만 잠시 동안 살다가 그렇게 없어지는 인생이니까 얼마나 유익이 없는가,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시간을 통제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간 속에서 수고하게 하시고 땀 흘리고 애쓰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큰 그림, 마스터 플랜이 무엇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그 한계를 내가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에요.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 자녀들 키울 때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어린 자녀들은요, 우리 부모의 큰 그림 다 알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부모의 말에 순종하면서 자라나게 됩니다. 우리 어렸을 때 자녀들 아침에 일어나서 뭘 해야 될지, 무엇을 먹고 무엇을 준비할지, 또 언제 유치원에 가야 될지, 또 일과를 마치고 어떻게 씻고 언제 잠자리에 들어가야 할지 본인이 다 알아서 못하는 거예요. 부모가 다 알려주고 챙겨줍니다. 자, 그 큰 질서 속에서 우리 자녀들은 리듬과 패턴을 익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인이 되기 전까지 이 자녀들은 이 부모 아래에서 안전과 자유를 누리면서 성장한다라는 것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요, 당신의 자녀들에게 때를 따라서 아름다운 자연과 말씀과 도움을 주심으로 성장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뭘 주셨다고요? 영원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큰 그림을 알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의 시종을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녀 삼아 주셨지만 하나님의 큰 그림을 우리와 공유하지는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시간의 한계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다 이해할 수 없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이해하지 못하고 그 큰 그림을 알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 여기고 그분을 신뢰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 어린 자녀들이 자기가 볼 수 없는 것들을 부모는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자녀들이 자기가 알 수 없는 것을 부모님들은 다 알고 미리 계획을 하고 그렇게 도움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부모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자신의 부모가 세상에서 가장 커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세상에서 제일 많이 안다, 똑똑하다 이렇게 믿는 것이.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 부모가 자녀를 양육할 때요, 겸손함과 선함과 지혜로 대한다면 자녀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자기 인생의 큰 그림을 볼 수 없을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가 어린 자녀들과 같은 그런 믿음을 갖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냥 어린 자녀들로 돌아가라는 게 아니고 어린 자녀들과 같은 믿음을 갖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천하에 다 때가 있는데 내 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해서 궁금하고 답답하기도 하지만 시간과 영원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신뢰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신뢰로 쌓여져 있으면요, 굳이 다 하나님의 때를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다라는 것이죠. 몰라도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왜 그렇죠? 그저 하나님과 동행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태어날 때를 다 알고 죽을 때를 알고 언제 어떻게 행동하고 어떤 일이 나에게 다가올지를 다 안다면, 또 우리 인생의 그 작은 블록들이 언제 어떻게 맞춰져 가지고 아름다운 작품이 될지 어떤 작품이 될지 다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전도자는 오늘 우리 인생의 때마다 영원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이유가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완벽하게 공정하시고 떠나간 것을 다시 찾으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역사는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게 됐습니다. 옛날 자녀들과 어렸을 때 찍은 사진을 보면서 내가 저기에 간 적이 있었나? 저기 가서 뭘 하고 있었지? 아이들하고 그때 어떻게 했었지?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시간을 뒤로 돌려서 과거를 찾으십니다. 그런 후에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나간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아멘. 우리는 시간을 돌릴 수도 없어요. 과거로 여행 갈 수가 없습니다. 아, 내가 옛날 그곳, 그 장소, 그때로 돌아간다면 이걸 고칠 텐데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그렇게 여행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과거의 것을 다시 찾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시간을 초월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없으니까 대신 시간 여행하는 time loop 영화 이런 것들을 좋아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백투더 퓨처라고 하는 영화를 보면요, 시간 여행 자동차를 발견한, 발명한 이 박사와 주인공이 과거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인공의 부모가 젊었을 때 연애하는 현장을 마주치게 되는 거예요. 과거의 엄마와 아빠가 그 시간 그 장소에서 데이트하고 서로 사랑에 빠져서 결혼을 해야 되는데 결혼하지 못하면 자신도 태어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든 서로를 연결시켜 주려고 그렇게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데이트를 방해하고 엄마 아빠가 이렇게 헤어지려고 한 그런 순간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옛날 사진을 보니까 자기 모습이 막 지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시간의 밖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시고 과거의 것도 찾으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에는요, 이 모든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의인과 악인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에, 그 하나님을 내가 신뢰할 때에 우리는요, 내 모든 일들을 시간적으로 통제해야 되겠다, 그 생각에서 벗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의무감으로 뭔가 내가 살아가는 이 환경과 시간과 장소 속에서 뭔가 큰 이익을 남겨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부담감에서도 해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사람, 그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게 될까요? 피조물로서 내 한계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로 인해서 기뻐하면서 선을 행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진정한 만족과 기쁨, 행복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물이다라는 거예요. 내 노력으로 내 한계를 극복하고 얻을 수 있는 그런 기쁨들도 있지만 그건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곧 사라지는 것이, 연기와 숨처럼 곧 없어질 것이. 그러나 시간을 창조하시고 시간 밖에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운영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요, 만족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사는 동안에 초조해하지 않고 걱정 근심에 쌓여있지 않고 기뻐하면서 선을 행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사는 동안에 라는 말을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그 언젠가가 아니고 사는 동안에 일상 속에서 선을 행하면서 사는 것이 기쁨이다 라고 전도자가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종종 정말 크고 위대하고 엄청난 목표를 세우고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성공하면, 그 언젠가 성공하면 내가 선을 행하고 행복하게 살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사는 동안에 사소한 것에도 기뻐하고 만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작은 선을 실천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리면서 사는 비결이 된다라는 것이죠. 본회퍼 목사님은요, 성도의 공동생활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일상의 선물에 감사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미 준비해 놓으신 더 큰 영적인 선물을 받지 못합니다. 여러분, 작은 것에 감사해야 큰 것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일상 속에서 소소한 매일 반복되는 그 일상 속에서도 기쁨으로 선을 베풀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가을 특별 새벽 기도의 순서 중에 올해 감사한 제목, 은혜를 나누는 그런 성도들의 영상을 우리가 매일 보고 있습니다. 사는 동안에, 일상생활 동안에 작은 변화에 또 작은 선물에 감사하는 모습들이 너무나 큰 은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다 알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분께서 주시는 기쁨의 선물을 매 순간순간 감사함으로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밀레니엄 팔콘 레고 우주선이 긴 시간 끝에 완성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사실 팩트를 말씀드리자면 이 조립 과정 중에 몇 가지 부품이 빠진 채로 완성이 됐다라는 것이죠. 꼭 들어가야 할 부품인데 완성은 됐는데 부품이 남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완벽하지 않을지라도 우리 아들의 손에 들려서 그 우주선은 이리저리 우주를 여행하고 뭐 악당들과 전투도 하고 그랬습니다. 여러 가지 장난감들이 있었지만 아들에게 선택받고 쓰임받는 그런 장난감이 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시간을 제어하거나 다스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의 때를 발견하고 완벽하게 살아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를 향한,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 큰 그림이 무엇인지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해야 돼요. 하나님은 그런 자녀들의 믿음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기쁨과 만족을 갖고 사람들에게 기쁨과 선을 베풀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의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아멘. 자, 전도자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의 특징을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은 영원하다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에는 더하거나 뺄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감동과 감탄을 할 수밖에 없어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나를 향한 계획이 하나님께 있으신데 그 계획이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이 나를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시고 큰 그림을 완벽하게 그려나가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생각하기에 블록이 몇 개 빠진 것 같은데, 나사가 몇 개 빠진 것 같은데, 완벽하지 않은 삶을 사는 것 같은데 자책하고 후회하고 힘들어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시간과 영혼을 지배하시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손에 붙들리면요, 하나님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나를 통해서 행하실 일들을 완벽하게 그려 나가고 계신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때를 알지 못한다고 초조해하지 마십시오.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만족과 기쁨을 누리면서 선을 행하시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